역사 칼럼 조봉암 김대중 간첩 조작 사건과 오늘날 언론 조작 사건. 조봉암은 이승만 정부 시절 초대 농림부 장관을 지냈으며 두 차례 국회 부의장을 하였고 천구백오십육 년 진보당을 창당한 인물이다. 천구백오십육 년 제삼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여 이승만의 오백만 표의 뒤를 이은 이백십육만 표를 얻어 돌풍을 일으키며 이승만의 강력한 라이벌이 되었다. 또한 진보당의 영향력이 커지며 다음번 대통령 선거에 조봉암이 대통령이 될 거라는 여론이 형성되자 이승만 정부는 조봉암이 과거 일제강점기 공산당에 가입하여 독립운동을 한 경험이 있고 이승만이 북진통일론을 주장한 반면 조봉암은 평화통일론을 주장하였다 하여 조봉암을 공산주의로 몰기 시작하였다. 조봉암이 간첩 양명산을 통해 북한으로부터 지령과 자금을 받았다는 간첩 혐의로 누명을 씌워 구속하였고 일 심 재판에서 간첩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를 받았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는 유죄를 선고받아 징역 오 년을 선고하였다. 이후 이심 고등법원과 삼심 대법원에서 국가보안법 위반과 간첩죄로 사형이 확정되었고 천구백오십구 년 조봉암은 사형이 집행되었다. 조봉암의 간첩죄로 가족들 역시 모두 간첩의 가족 빨갱이 공산주의자로 몰려 손가락질을 당하며 숨을 죽이며 살아야만 했다. 이천칠 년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는 조봉암 사건에 대해 정권의 위협이 되는 야당 정치인을 제거하려는 의도로 표적 수사를 해 사형에 처한 것으로 정치 탄압으로 규정한다고 밝혔다.
그 후 이천십일 년 대법원은 조봉암 선생을 국가보안법 위반과 간첩죄에 대해 무죄 선고를 내렸다. 이후 이승만 정부는 독재 정치와 삼일오 부정선거로 인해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으로 물러나게 되고 미국 하와이로 망명을 가게 되었다. 역사의 진실이 밝혀지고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된 것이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사태로 박정희 대통령이 죽게 되자 전두환, 노태우 등 신군부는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정권을 잡으려 하였다. 전두환의 신군부에 대항한 학생운동권 인사들과 재야 민주화 인사들이 거세게 반발하자 국기문란을 일으킨다는 명목으로 체포하게 되는데 이 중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김대중이었다. 김대중은 보안사에서 하루 열여덟 시간 동안 잠을 재우지 않고 온갖 협박과 모욕, 혹독한 고문으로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허위 자백을 받아내 구체적인 증거도 없이 재판부는 유죄 판결을 내렸다. 신군부가 장악한 언론들은 해당 사건을 공산주의 주장을 받아들이고 동조한다는 용공 사건으로 모는 한편 김대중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 형성에 열을 올렸다. 전두환은 김대중에 대해 사형을 집행할 기세였지만 국제사회는 김대중에 대한 구명을 촉구하며 전두환을 압박했다. 당시 미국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도 김대중의 사형을 막기 위해 국방장관과 씨아이에이 한국 지부장을 파견해 김대중을 구명해 줄 것을 요구했고, 이런 국제사회의 압력에 전두환은 결국 김대중을 사형할 수 없었다. 김대중은 간첩이다. 거의 대부분 언론의 논조였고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등 보수 언론들은 모두 김대중을 간첩이라고 선전했다. 김대중은 간첩죄뿐만 아니라 오일팔 주동자, 내란 음모자, 정치 자금으로 모은 돈이 재벌 수준을 능가한다는 헛소문을 내며 각종 거짓말이 난무하게 하며 탄압하였다.
군부 독재는 사선 국회의원이자 민주화 운동의 상징적인 인물 김대중을 증거 조작으로 사형수로 만들어 버렸다. 이후 이천사 년 김대중은 무죄 선고를 받게 되었고 노벨 평화상까지 받게 되었다. 한국 근현대사의 비극 중 하나는 독재 정부 시절 공산주의자, 빨갱이 간첩으로 몰아 반대 세력을 제거하고 억울하게 죄인으로 몰아 누명을 씌우고 감옥에 보내거나 사형을 시키는 만행을 저질렀다. 과거 독재 정부 시절 언론이 정치의 사주를 받아 삐뚤어지고 왜곡되고 거짓된 보도를 서슴지 않았다. 오늘날의 언론은 어떠한가? 독재 정부는 사라졌지만 일부 저질 언론들은 물질화, 상업화에 눈이 멀어 수준 낮고 저질스러운 보도를 통해 돈장사를 하고 있다. 오늘날 언론의 거짓된 보도는 우리 사회의 암적인 존재가 되어버렸다.